안녕하세요. 우주호빵입니다. 네, 오늘 할 게임은 아니고요. 어플이에요. 어플인데 뭐야 이거? 여기 잠깐만요. 방문 좀 닫고 올게요, 여러분. 방문을 닫고 왔습니다. 어플은 이거요. WOMBO 원보. 네, 그 다음에 오늘 어플할 거, 오늘 게임, 오늘 그거 어플하면서 마실 거는 이거예요. 칠성사이다. Let's go. 네, 여기에서 이렇게 사진 찍지 말고 여기 이거를 누르시면 돼요. 이거를 눌러서 만약에 제가 이 진호님을 한다. 이 진호님을 해서 하고 W를 누르세요. 네, 이걸로 해서 마이야히 노래 해볼게요. 요즘 유행하는 거예요. 이거 될 동안 저는 사이다 마실게요. 응? 뭐죠?
나갔다 한번 들어가 볼게요. 네, 이렇게 됐습니다. 네, 이렇게 나가주시면 됩니다. 다시 여기를 누르면 나가십니다. 네, 그럼 여러분, 빠이빠이. 뿅!